Why do you suppose I just hurled a chair at your head, Neiman?
I, I don't know.
Were you Russian or were you drinking?
We met, frozen, I held
I, I don't know.
So you do know the difference! If you deliberately sabotage my band, I will fuck you like a pig. What are you, in a fucking a cappella group?
Beats fast.
어서 오세요. 후두암 일 밀리미터 주세요. 후두암이요? 어서 오세요.
폐암 하나 주세요.
폐암이요?
뇌졸중 두 갑 주세요.
오늘도 당신이 스스로 구입한 질병, 흡연. 치료하지 않으면 죽음에 이를 수 있습니다.
담배 안 폈으면 안 잡혔어. 맞아요. 야, 봉기야, 짜증난다. 담배나 피고 가자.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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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담배가 진짜 얼마나 몸에 안 좋은지 알아?
아, 신경 끄라고요.
근데 담배 계속 피면은 나처럼 되는 거야, 나처럼. 근데 나 몇 살일 것 같아? 나 팔팔이야. 나 지드래곤이랑 임시완이랑 동갑이라고 내가. 내가 그리고 송중기형보다는 내가 세 살 어려. 그리고 지금 어디서 뭐 개똥 냄새 나지 않냐? 내 입냄새야. 담배를 끊어도 냄새가 없어지질 않아. 근데 내 여자친구 있을 것 같아? 없어. 사귀어본 적 있을 것 같아? 없어. 내 여자랑 키스 해봤을 것 같아? 못 해봤어. 키스는커녕 무슨 여자랑 손도 못 잡았어. 평생. 근데 계속 담배 피우고 나처럼 되고 싶어? 나중에 나중에 시간 많이 흘러서 나, 나 같은 어른 되고 싶어?
담배 진실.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는 걸까요? 담배는 안데스 산맥에서 자생하여 기원전 오천 년경부터 재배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원주민들은 담배에서 진정 효과와 환각 효과를 발견하고 치료제로 사용하거나 담배 연기를 수호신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아메리카 대륙에 발을 디딘 콜럼버스의 선원들이 원주민의 담배를 목격하면서 문명화된 인류와 담배 첫 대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후 담배는 치료 효과와 쾌락적인 면이 과장되면서 전 대륙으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담배를 마는 기술과 성냥이 발명되면서 일반화되어 갑니다. 특히 제일, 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미군들에게 담배를 무상으로 배부하면서 흡연 인구가 급증하게 되는데 그와 동시에 폐암 환자도 급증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어느새 담배는 유행을 넘어 전 세계적인 문화로 자리 잡았으나 그와 동시에 매년 육백만 명의 흡연자가 죽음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실 담배는 니코틴이 들어있는 푸른 잎의 농작물입니다. 농장에서 담배잎을 재배하고 건조시킨 후 화학물질들을 첨가하여 가공하고 숙성시킵니다. 그렇다면 흡연 시 우리는 담배 어떤 성분을 흡입하는 걸까요? 타르와 니코틴, 일산화탄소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갑씩 일 년 동안 꾸준히 담배를 피운다면 유리컵 한 잔 양의 타르를 몸속에 축적하게 됩니다. 이 타르는 암을 일으키거나 모든 장기 조직과 세포에 큰 피해를 주는 성분이죠. 담배에 중독되게 만드는 성분이 바로 니코틴입니다. 폐의 혈관으로 빠르게 흡수된 후 심장과 뇌, 모든 기관으로 퍼져나갑니다. 단 십오 초 동안 말이죠. 또 담배 한 개비의 니코틴은 닭을 즉사시킬 만큼의 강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담배 연기의 가스 성분인 일산화탄소는 산소 운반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흡연자는 만성 피로를 느끼고 심장병과 중풍을 앓기도 하죠. 흡연하는 학생들의 집중력이 떨어지고 성적도 만족스럽지 못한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담배 유해 성분은 여기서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 중 담배에 들어간 유해 물질이 사용된 것은? 놀랍게도 전부 담배에 들어있는 성분으로 만든 것들입니다. 이렇듯 담배는 역겨운 냄새와 맛을 없애기 위해 첨가한 사오십여 종의 발암물질과 수많은 유해 성분으로 가득합니다. 담배의 온갖 유해 성분들은 흡연자의 몸을 해치고 있지만 흡연자들은 담배 속의 불편한 진실에는 애써 눈을 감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중독됐기 때문입니다. 흡연자의 몸속에 들어있을 유해 성분들, 눈으로 확인해 볼까요?
플라스틱 병에 솜을 가득 집어넣은 후 뚜껑을 뚫어 담배를 끼워 넣습니다. 담배에 불을 지피고 병을 눌렀다 떼면서 병으로 하여금 담배를 피게 합니다. 병 속의 솜이 금세 누렇게 변한 것은 담배의 니코틴 성분 때문입니다. 담배 한 개비에 흡연자의 폐는 이렇게 오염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양파 실험입니다. 각 비커에 생수, 담배 다섯 개비의 추출액, 그리고 담배 열 개비의 추출액을 담고 양파의 뿌리 부분이 잠기도록 놓습니다.
십 일이 지나자 각 양파들의 성장에 큰 차이가 발생하였습니다. 양파 대신 금붕어를 넣어보기로 했습니다. 생수에 넣은 금붕어와 담배 추출액을 섞은 물에 넣은 금붕어. 어떻게 다를까요? 간단한 담배 추출액에서조차 금붕어는 짧은 시간 안에 죽음에 다다랐습니다. 과연 인간이라고 해서 담배의 유해 성분으로부터 안전할까요?
유해 성분들이 몸 안에 쌓였을 때 우리 몸은 어떤 경고등을 켜게 될까요? 한 모금 빨아들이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고혈압 질환, 혈관이 막히게 되는 뇌졸중, 혈관이 좁아지면서 유발되는 심장마비, 혈당 조절 기능을 떨어뜨리는 당뇨병, 사십여 종의 발암물질로 인해 월등히 높아지는 암 발병률까지. 습관처럼 한 개비씩 피우기 시작하다 보면 질병에 걸리는 것은 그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담배를 피게 되면 일단 암에 걸리고요. 그리고 또 뇌혈관이 막혀가지고 뭐 중풍에 걸린다든지 마비가 된다든지 그런 일이 생기고, 어, 일찍 끊게 되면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가는데 늦게 끊을수록 완전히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이 폐가 계속 성장하게 돼 있는데 흡연하는 청소년들은 성장 곡선이 꺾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자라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죠.
흡연은 개인만의 문제일까요? 흡연 여성의 유산 확률과 미숙아 출산의 위험은 월등히 높습니다. 태아는 엄마의 담배 독성 화학물질들을 그대로 전달받고 성장 과정에서 흡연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담배의 어두운 진실을 알기도 전에 담배 유혹에 빠진다면 돌이키기 힘든 강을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진실을 바로 보고 스스로 진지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When I started using spit tobacco at thirteen, I was diagnosed with cancer at seventeen, about three and a half years before I seen my first signs of cancer. So it happened to me very quickly, and I, it's been a life lesson ever since. I was very, very naive to what tobacco could do. I, I had to learn the hard way.
I have a lot of nerve damage and a lot of problems with this whole area where sometimes I get stabbing pains that's so bad here. I have scars. They took the skin off of my arm to do my cheek. This doesn't hurt. It did hurt. I had forty staples in this.
And most of them don't really like to be around me anymore. You lose.
I lost my, my house. I lost my dogs. I lost my job. Everything, my whole life, just because I smoked. Sorry.
Chocolate, vanilla, and cinnamon, apple, honey, and berry blend, strawberry, wildberry, tangerine, mango, raspberry, wintergreen. That's how you make it.